코로나19의 영향력은 삶의 전 영역에 미쳤습니다. 한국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과거에 없었던 비대면 온라인 예배가 한국 교회를 휩쓸었습니다. 코로나 종식을 코앞에 두고 있는 요즘에도 한국 교회의 약 30% 정도의 성도가 비대면과 대면 예배를 오고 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가장 우려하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 하면 이러한 모습이 그대로 정착이나 되지 아니할까, 이와 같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를 시대적 대세로 보고 규탄 없이 받아들이는 부류의 성도들도 있습니다. 21세기 초 온라인 시대에 이와 같은 모습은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거부할 수 없는 시대적 현상이기 때문에 교회는 오히려 이와 같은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고 더 편리하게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소위 SNS라고 그러죠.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SNS에 익숙한 젊은 세대들로부터 이와 같은 모습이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모습이 맞는 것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입장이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성경이 언제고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구원을 이룸에 있어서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언제고 절대적인 진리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불거지는 현상들에 대해서 해석을 하려고 하고 분석을 하여 입장을 내놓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회학적으로 분석하고 어떠한 사람은 문화인류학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과학적으로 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이 학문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이 틀림이 없으니 가장 정확하고 가장 무오하게 세상을 보고 해석하고 답을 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고 분석하고 이해하고 성경의 말씀에 근거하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모임은 중요하다. 이 현장 예배, 대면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첫날 새벽 시간에 함께 나누었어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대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떠한 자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다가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함에 대하여 그 중요성을 말씀하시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그렇게 함께 모여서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모이시는 것을 기뻐하시는가? 왜 그렇게 모임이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들과 확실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분명히 알아야 하겠어요. 심지어 로마 시대 박해가 극에 달했던 그 시대에 여러분, 사람들은 모임을 중요시 여겨 카타콤베라고 하는 지하 무덤에까지 모여서 함께 모여 주를 찬송하고 함께 모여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모여 교제하며 그 역사로 진행해 나가게 되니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어여삐 받으시지 아니하셨겠습니까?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어려운 자리에 말이에요. 바로 이와 같은 모습, 교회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것이죠. 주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가 그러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함께 모여 찬송하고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함께 모여 성도 간의 교제가 있습니다. 그 응축된 힘을 가지고 그러므로 전도하고 선교합니다. 병든 사회를 치유합니다. 또한 악한 문화를 변혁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인데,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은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온전히 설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회의 탄생의 모습이요 또한 목적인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본 <clears throat> 성경 말씀 본문은 시대를 초월하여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든지 여건 속에서든지 반드시 이루어갈 교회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추구해야 할 교회의 모습인데요. 연하여 오늘 이 세 번째 이 새벽의 주제가 그것입니다. 우리 한번 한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교회여 다시 일어나라. 한국교회여 다시 일어나라.
오늘 우리가 특별히 조국 교회를 위하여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교회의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할까요? 여러 많은 방법론들이 지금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로 변화되어질 교회의 모습들을 얘기하며 많은 방법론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하니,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때로 돌아가서 이 초대교회의 탄생과 초대교회의 이 존재의 목적을 바라볼 때 여러분 그 방법론이, 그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그를 따르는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렇게 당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당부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것이 뭐였겠습니까? 약속, 그것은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사도행전 1장 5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성령 세례 받을 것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는 기다리며 기도하라. 그와 같은 내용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120명의 사도들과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다락방에 모여서 그날을 학수고대하였어요. 그런데 그저 가만히 기다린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1장 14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아멘이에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우리 개역 한글에는 전혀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랬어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기다렸습니다. 더불어 함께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불어 전혀 기도에 힘쓴 지 열흘째가 되는 그날에 약속하신 그것이 임하게 되었으니 성령께서 위로부터 임하게 되었는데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 집에 가득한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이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위에 머물게 되었다 하는 것이 초대교회의 탄생의 모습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놀랍게도 방언이 터져나왔어요. 방언이 터져나왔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게 되었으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성령은 능력이 많으셔서 우리의 신체까지도 제어하시는 능력이 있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말하고 싶어서 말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하시니 혀가 서로 다른 언어로 말하게 하셨다. 이 성령의 전능하신 역사하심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로 나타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습이 교회의 탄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구약 시대에 성령이 있었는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있으셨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되시니 여호와의 신이라는 표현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구약 시대에 이 성령의 강림하심의 모습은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상황 가운데 특별한 자에게 임하셨고, 그리고 그 특별한 사역을 마치시면 그를 떠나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이 신약 시대 교회가 탄생되어지게 될 때에 강림하신 이 성령님은 물론 특별한 시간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자들에게 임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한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나면 그 역사를 이루셨으니 그들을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신약시대는 올라가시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함께 거하셨으니 이 땅에 지금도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령의 특별하신 모습이 되니 신약시대에 탄생하고 유지되고 성장해가는 교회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 그런 그와 같은 모습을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신약시대가 되고 이 교회가 탄생하게 되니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임하신 성령께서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신체도 제어하셔서 놀라운 깜짝 놀랄만한 기적 같은 일들이 나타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요. 그러므로 이 성령의 역사는 치유의 역사뿐만 아니라 심령을 치유하고 육신을 치유하고 기적에 깜짝 놀랄 만한 일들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이 구원받는 역사에 성령님은 사령관이 되셔서 전도와 선교의 사령관이 되시고 교회를 이뤄나가심에 있어 지금도 역동적으로 역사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선교 현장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병원이 없는 그곳에서 세상에, 네팔은 산악지대 국가이라서 병원에 한번 가려면은 지게에 지고 가는 날이 7일이 넘게 걸리는 그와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옆집 마을에, 옆 마을에 예수를 믿는 그 신앙에, 그들에게는 목사님이죠. 그들에게는 자신들의 신앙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어떤 종교 지도자를 볼 것인데, 아, 그분이 기도를 하면 병자가 낫는다, 이 소식을 듣잖아요. 그래서 병원까지 갈 시간은 없고 목사님을 모시러 가게 되는데, 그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를 하면 놀랍게도 병마가 물러가고 죽어가던 자가 다시금 일어나는 그 모습들이 역사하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간절히 사모하여 이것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함께 따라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손을 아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니, 여러분, 성령의 역사 아니면 그 어느 것으로도 해석이 되지를 아니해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 심령에 지금도 역사하시니 충만 충만 충만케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자에게 간절히 사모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한 마음을 품어 청함이 있는 자가 이와 같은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게 되니, 여러분, 그 모습은 신비하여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이해가 되지 아니하니 기적이라고 그렇게 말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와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는 놀랄 만한 일도 아니에요. 이제는 감사할 일이죠. 간증하는 인생을 하나님이 세우시기 위하여 신비스러운 일들을 이루게 하시니, 이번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탄생된 교회는 어떠한 모습인가요? 우리가 그 모습을 알고 또한 한국교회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회복이 된다고 한다면 다시금 사도행전의 역사가 이 땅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요약하여 말씀을 드리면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한 음성으로 하겠습니다. 말씀, 기도, 교제, 구제, 전도. 예, 이 다섯 가지 말씀, 기도, 교제, 구제, 전도, 이와 같은 모습으로 똘똘 뭉쳐서 그 안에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니 교회가 나날이 구원받는 숫자가 더하였더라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으로 초대교회는 우뚝 섰어요. 그 모습 참으로 아름다웠지요. 오늘날 이 각박한 세상에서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한국교회가 회복되게 된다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교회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각박하고 사랑 없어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영혼의 안식을 위하여 다시금 교회를 찾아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47절에 보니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은 세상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그랬어요. 칭송을 받았더라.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나날이 늘어가게 되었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처럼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을까요? 첫째, 우리 같이 한번 한음성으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확실히 인식했다. 하나님의 주권을 확실히 인식했어요. 그러기에 성도들은 먼저 주의 종들의 사명을 존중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명을 누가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주의 종들의 사명을 존중했습니다. 42절에 보시면 말씀하기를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말씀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사도의 가르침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그 가르침을 그들의 삶에 적용했습니다. 사도들의 우선적인 사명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부하신 바 내가 너에게 분부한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도들은 그와 같은 사명을 가지고 가르쳤을 때 여러분, 성도들은 온전히 배우고 적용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사도들의 최고의 의무가 무엇이었는가? 진리를 가르치는 일과 기도하는 일. 진리를 가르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였고, 또 가르치는 말씀을 가슴에 담은 성도들은 그 진리의 말씀을 행하고 실천하여 먼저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안에서, 나아가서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까지 그 말씀으로 적용하고 실천하였으니 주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바로 이 말씀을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게으리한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것은 직무유기다. 그것은 그 사명으로 온전히 행하지 못하는 것이니 그와 같은 모습은 결국 교회를 약하게 하고 심지어는 나가서 성도들을 병들게 하여 빼빼마른, 영적으로 빼빼마른 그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심방으로 바쁠 수 있어요. 장례와 결혼, 주례와 환우들을 돌보는 일로 바쁠 수 있어요. 그러나 그와 같은 일들로 말씀을 연구하고 또한 기도하는 일이 그 시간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이.
여러분, 기도할 시간마저 양보하게 된다면 주의 종은 우선순위가 뒤바뀐 것입니다. 이미 그 직무를 유기한 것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지난 6년 9개월 동안 새벽 2시 30분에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집에 오게 되면 피곤해서 머리가 맑지가 않아요. 그러니 그와 같은 모습으로 말씀을 묵상한다고 하는 것이 저에게는 참 쉽지가 아니했어요. 그러므로 자고 깨어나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이와 같은 모습은 2007년 제가 네팔 카트만두 한인교회 담임할 때도 그렇게 했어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맑은 정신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합니다. 그 놀라운 것은 마치 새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셨던 만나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부으시는데 그렇구나 그렇구나, 마치 흙 속에 묻혀있는 보석을 캐내는 그와 같은 기쁨으로 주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준비하여 새벽 강단에 나와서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주의 종으로서 저의 삶에 좌우명이 있으니 어떠한 일로도 말씀과 기도를 양보할 수는 없다. 어떠한 일과 이 말씀과 기도하는 일로 바꿀 수가 없다. 그와 같은 좌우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무너지면 결국은 어떠한 모습이 되는가? 인간적인 경험과 지식, 인간관계와 권위주의로 사역을 감당하는 큰 오류를 범할 수밖에 없어요. 이와 같은 사도들의 절대적인 권위가 인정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초대교회의 질서가 서게 되었고 7절의 말씀대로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이 늘어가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는 물론 사도들의 순수하고도 전인격적인 신앙이 있었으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 순수한 모습이 있어. 여러분, 제자들은 하나같이 순교자의 반열에 서서 생명을 바치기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한음성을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경외하였습니다. 오늘 43절에 보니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사람마다 두려웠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적과 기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나타나니 두려워했어요. 경외했어요. 이와 같은 모습은 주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니 그와 같은 모습을 통하여 그 권능을 통하여 사람들이 교회를 경외하며 그 안에 들어오는 일을 굉장한 영광으로 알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들어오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불신자들까지도 초대교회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인정하게 되었으니 따라서 교회를 경외하게 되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세인들이 과거에 비해서 교회에 대한 경외감을 그렇게 느끼지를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교회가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이 권능을 한국교회가 다시금 회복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까지도 감히 교회를 바라보면서 입에 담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와 같은 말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능력, 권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성령 충만할 때에, 그러므로 주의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여 그 응축되어진 힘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어려운 이들을 도우며 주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여러분, 이와 같은 역사가 다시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한 음성을 하겠습니다. 성도 간에 서로 존중하며 살았습니다. 성도 간에 서로 존중하며 섬겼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이 오늘 말씀이 있는데 42절에 보니 초대교회 성도들은 서로라는 말을 썼어요. 서로 떡을 떼고 교제하며 저녁 기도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귀히 여겨서 특별히 어렵고 힘든 자를 바라볼 때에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신 대로 함께 웃고 함께 울고 이와 같은 모습이 교회 안의 성도들의 모습이 되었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따스하고 따뜻했는지, 여러분, 사랑이 가득한 그와 같은 모습이 되었던 것이에요. 그렇게 함께 서로 떡을 떼고 교제하며 저녁 기도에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기니 여러분, 형제가 가득했는데요, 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니, 그렇지 않아요? 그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 구원받은 모습이 되니 같은 신앙 고백을 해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하게 되는데 여러분, 왜 그렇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뿐만 아니라 그를 위해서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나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도 나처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이 피차간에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자매구나. 그러므로 업신 여기지 아니하고 귀하게 여기게 되니 가진 것을 심지어 팔아서 통용하고 그러므로 굶주리고 배고픈 자가 한 사람도 없는 그와 같은 교회의 모습으로 서게 되었으니, 여러분, 사랑 없어 각박한 시대에 그와 같은 모습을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을 가졌겠어요? 저곳은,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달라. 우리와는 너무나 달라. 여러분, 그것이 마치 지남철처럼, 자석처럼 배고프고 힘들고 어렵고 지친 자들에게 교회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요, 흠모의 대상이 되어 그들이 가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던 것이니, 여러분, 오늘날 이 한국교회가 그와 같은 모습이 될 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형제 자매를 귀히 여기고 사랑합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께서도 그를 사랑하시니 그러므로 공동 운명체가 되는 것이에요. 자연스럽게 운명을 같이 했습니다. 생계를 위하여 물질을 통용하였다. 여러분, 이 내용이 44절 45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4절 45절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사랑이 넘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도왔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관계인가? 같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연으로 맺어주셨으니 여러분의 인연은 이 세상에서 시작하였으나 저 천국까지 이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이 서로 그렇게 격려하겠습니다. 천국에서도 만납시다. 그렇게 서로 <laughs> 격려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어요. 천국까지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이 관계가 천국까지 이어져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뭐 그럴 수도 있겠지요. 마음의 상처를 받아 기도하며 인내하며 이겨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는 그와 같은 모습도 있어요. 여러분, 떠난다고 안 만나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으면 하나님께서 그 모습 다시금 고쳐서 세우시니 저 천국에서도 다시 만나게 될 것인데, 행여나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내가 끌어안고 품어야 돼. 내가 인내하면서 기도해야지. 그가 변하지 않으면 내가 먼저 변하면 될 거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가 변하지 아니하면 내가 먼저 변할 거야. 이와 같은 모습으로 나아갈 때 오늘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웬만한 일도 사랑으로 끌어안고 인내하며 사랑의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니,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우며 한국교회가 회복될 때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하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바로 이와 같은 내용으로 든든히 서게 되었으니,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같은 지역에서 태어났다고 하여 지연으로 함께 모이고, 그런가 하면 같은 학교에서 공부했다고 하여 학연으로 모이고, 그런가 하면 같은 핏줄이라 하여 혈연으로 모이지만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요 영적 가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고, 그러므로 함께 웃고 함께 울고, 또한 성경은 말씀하지요. 나의 기쁨을 돌아볼 뿐더러 남의 아픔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는, 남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는 이와 같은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세워진 초대교회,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핍박과 환난 중에서도 서로 격려하며 인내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모이기를 힘쓰고 그 힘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여 굶주리는 자가 없이 서로가 서로를 도왔으니, 그 응축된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아웃리치, 전도하며 선교하며 나가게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예요. 그러므로 성령의 권능이 가득 찬 교회예요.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며 또 나타나게 되었으니 우리 한국교회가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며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이 그와 같은 일에 먼저 하나가 되고 또한 주를 섬기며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였어. 여러분 한 사람의 존재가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고 일터를 살리고 교회를 살려서 악한 문화를 변혁시키며 병든 세상을 치유하는 일에 쓰임받는 성도들이요, 또한 한국교회 우리 산돌중앙교회가 될 수 있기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